일단 한 팀.
둘, 넷, 여섯.
첫판에 개박살 나가지고 쭈구리 됐잖아.
아, 두 팀. 두 팀이다, 두 팀.
아이, 너무 위험한디?
빼?
뒤로, 뒤로 빼, 뒤로 빼요.
그 뒤에 짤파 그러면? 그 뒤쪽 짤파?
네네네. 네네. 뒤쪽 짤 먹고 빨리 언덕으로 붙죠?
파라 두 팀.
음, 자기장 보고 이동하면 되니까.
딱, 딱 여덟 명이네.
예, 두 팀.
진짜야?
응.
다 들어오네. 얄짤 없이 들어오네. 오히려 뗏목에 한 마리.
야박하고.
깜짝 모자를 써서 그런가? 왜 이렇게 안 되지?
뭐라고 하는지 못 들었어.
아, 모자를 이상한 걸 쓰고 다녀서 그런가? 오, 오, 서로로? 서로를 에다가 이걸 말고.
어? 전파 방해 되나?
네. 그거 메고, 네, 버텨주는 거.
아, 이거 자기장에서 살아남을.
우리 팀 아니죠?
어,
네.
안에 싸우고 있는.
응. 어머.
아씨.
뭐지?
사운드 패치 했어요?
어?
어떤 사운드 패치요?
어, 언제부터 안 한 거예요?
발소리 사운드 패치한 것 같은데.
그래서 발소리는 안 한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발소리는 웬만하면 안 건든다고 했거든요.
아, 배율 하나가 없네.
크게도 안 하고 작게도 안 하고. 밸런스 망가진다.
핵이나 좀 잘 잡지.
봇인가 이거?
어, 여기저기 총소리 무섭게.
얘네가 핵을 잡겠어요? <clears throat> 핵을 안 잡아야 팔아먹을 수 있는데.
아니면 핵끼리 만나는 그런 거 하는 게 나을 수도 있.
어, 씨, 토끼도 없어.
사람인지 봇인지 모르겠네. 봇이구나.
이거 여기 잠글까요? 아니면 우리
몰라, 빠지는 분위기인데?
음, 빠질게요. 자기장 멀어서 빠지는 거예요. 절대 무서워서 빠지는 건 아니다.
아무 말도 안 했다?
어, <laughs> 질려서 그런 거야.
그래, 솔직해서 봐줄게.
어이, 조끼가, 조끼가 없어.
근데 이거 아까 어디서 또 총소리 나지 않았나?
사람,
나 말고?
네. 이 집,
어디?
음...
사 번 핑?
네.
봇 아니야, 그러면?
옷이 화려하면 보실 확률 높아요.
안 나오는데? 고치건 파밍 너무 오래 하는데?
보신가?
봇인 듯?
예, 보신 것 같아요.
야, 조끼 내놔, 조끼.
아,
아, 조끼 다 깨졌어.
여기 일조끼 있어요, 여기. 쫄았다. 피하지.
살짝 자존심 상했어.
쫄아서요?
음. <laughs>
그럴 수 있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coughs> 오늘 식궁 술 먹으러 간다지 않았어요?
몰라, 그지? 안 멀어 한다 그랬어? 내가 필요한 건 배율.
삐져서 가거나?
응? 응?
아닌가? 아니, 마이크가 안 돼서?
아는. 어, 배율 필요하다니까 나오네. 오호. 음, 나이스.
심심한데 비행기나 탈까?
어, 뭐야, 이, 이 가까운 이 깨급할 소리.
카오 애들이 싸우는 것 같은데?
아, 실버 오빠가 삼 대 연사를 준다 그랬지?
응, 엠포 삼 대 연사.
삼 배 필요하신 분 있어요?
아니,
전 괜찮아요.
나 필요해, 나.
아, 오케이.
어서와.
어서 오세요.
어, 기름이 아니었어.
음.
넌 형님들한테 깍듯하다?
뭐라고?
형님들한테 깍듯하다고. 네. 어, 그 위에 싸우네.
원래 까뜩해.
왜 나한테는 왜 그래?
내가 너한테.
아무 말 안 하고.
너한테 뭐?
아니야, 뭐 말투 왜 그래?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누구야? 아, 깜짝 놀랐네요.
저의
어, 왜 뒤쫓아오세요, 무섭게.
<laughs> 상당한 오해를 가지고 계십니다.
<laughs> 대탄 나와요, 대탄.
착각은 자유.
대탄. 대탄 드려요, 대탄.
아니요, 저 괜찮아요.
에이알 소음기 남아.
확인.
대탄 안 필요하세요?
나 대탄 착용할 총이 없어.
저는 괜찮아요.
벡터야, 지금.
일단 갖고 있으면 다 쓸 수 있어요.
아, 비행기 끌고 다니는 거구나.
야, 내비게이션. 저기 어디 있는지 좀 봐라.
일단 딴 쪽에서
네, 지금 뭐 하나 불렀는데?
차 불렀네. 근데 아까
이쪽에도, 이쪽인가 삼 번 핑 쪽에도 아까 보급 하나 떨어졌어.
확인.
이쪽 뒤에 한 두 팀 내가 싸웠는데 이제
여기 누가 싸웠었어? 여기 초반에?
여기 아니 내가 잡은 거야. 그
아, 그래?
그 보 잡으신 것 같아요.
어, 육 배 남는데?
육 배 제가 먹어도 되나요?
응, 그거 되는데? 응. 두 배 돼.
그럼.
여기가 어디냐? 여기 다 털렸고. 싸웠어.
근처 사람.
샷발 오십오 쏘고.
너 쏜 거지?
응.
네, 저 쏘는 건데 이제 한 대 맞았어.
파라, 파라에서 쏜 건가?
네, 사람이에요. 아니 저, 아 이번 핑
파라다이스. 아.
이 번 핑, 사 번 핑, 사거리쯤에서 썼을 확률이 커요. 루트 트럭.
어휴, 그거 프렌즈 하면 되겠네.
그냥 보급 불러서
차 뽑으려나 보다.
아니 차는 이 뽑았고 저 저기 저거는 보급 불렀어. 저건 차도 알파트. 여기 하늘정원에 한 마리 더
어, 왼쪽으로 돌아갈까요, 저희? 그로자 한 마리긴 했는데.
오, 쌍알이네.
아, 너 게임을 너무 안 했나 봐. 나 막 조그만 소리도 막 심장이 벌렁벌렁 되는데?
오,
자기장 온다.
우리 가는 쪽에 아까 애들을 한 번 싸웠어요.
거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한 마리.
여기 능선.
아씨, 안 보여.
언덕 넘- 넘어와 있어요.
잡고 가실까요?
아, 너머에 있어?
총알도 안 맞았어.
야, 너, 너한, 너한테, 너한테
세탄 총알.
잡고 가는 게 나으려나?
오지게, 오지게
겁나 쏜다.
갖고 와야 돼요.
쏘는데?
어, 잠깐만, 지나오면은, 들어오면은 잡아야지. 어, 바로 앞이다, 이제. 조심.
아, 뒤로 빠지는데?
또, 저 비행기 쏘러 또 따, 따라가는 거야, 이제?
아니요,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네요, 더.
이거 못 갔어요.
이렇게 waypoint 따라서 갔어요.
아, 저 일 평집, 일 평집 안에 방 들어갔어요. 방. 하나.
여기. 아, 잡아야 돼.
나 하나, 일 평집 하나 나오고 뛰고, 뛰고 있다. 제 여기도 가고 있어요. 이 번 핑 갔어요. 일 평 나와서. 이 번 핑 일 평집 내려갖고 네모집.
확인.
저렇게 되면은 잡아야 되나?
예, 혼자 내렸어요.
여기.
응.
이번 핑에서 나와서 일 번, 일 평집으로 간 거예요?
좀, 조금, 조금 앞으로 가서, 잠깐, 조금 앞으로 가서.
건너편 강집 건너갔어요.
쟤 탄수급 하러 갔나?
그럴 것 같아요. 하나 써가지고. 저한테 한 네 턴 썼으니까. 하나 더 같은 집인가 보다. 하나 더 들어갔어요.
응.
나무에. 아, 참석할게요.
왜 안 건너오지, 얘들? 어? 나왔어? 뭐야?
아, 뒤에 보, 보,
오,
깜짝 놀랐네.
얘 빠져서 들어갔나? 뒤로, 뒤쪽으로 크게 돌았나?
아니요, 그랬으면 도리아님이 봤을 것 같은데.
제가 한 바퀴 돌아보고 왔어요. 상류 오.
일단은 그럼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죠.
앞에 일단 조심.
확인.
어, 누나 혼자
와, 씨, 일조개라.
나 늦어?
있다.
응, 천천히 가.
일조개라 만, 만나면 바로 눕겠는데, 이거?
음, 제가 조끼 먹게 돼. 이쪽으로 오세요, 키라 형님.
왜, 왜?
조끼 드릴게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입고 있어.
아니 아니 저희 바, 바꿔 낄 거라서 일로 오세요. 아까 보급 떨어진 거 받은 게 있었는데 아무도 안 탄 거 같네.
아, 근처야? 보급이?
네, 여기 있어요. 어, 고로자네. 고로자 쓰실 분?
안 써.
전 괜찮습니다.
제가 추가할게요. 보정기 떨궈놨어요.
어, 조끼만 가져간다.
아, 이거 돌아야 되네?
아, 진짜 싫어.
보정기 필요하신 분?
저요.
괜찮아? 어.
여기 떨궈놓을게요. 골디.
앞에 차 소리.
음, 수리기 있을 거야. 수리기 두 대야.
버기, 버기 소리, 버기.
음.
아, 수륙이면 벡터로
여기 육 배 남고.
쏴도 흠집도 안 나잖아.
어디에 넣어두신 거예요, 도리아님?
어, 이 번 핑 돌 뒤. 이 번 핑 집 딱 이 번 핑 있어요.
아, 확인.
여기 구상. 여기 진통제 하나 남았네. 무턴트.
버기 움직였어, 버기.
음, 확인. 여기 보정기 하나 더. 이뚝 두 개.
조끼 보시면 주워.
여기 베릴. 스크스. 털렸, 미소분 털렸네. 구상.
입에 없나?
나도 입에는 못 찾았다. 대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잘못했는데도 안 쓰잖아. 사람이 없나 봐.
쇼핑을 즐길 땐 아닌데.
뭐, 돌산은 내가 먹고 있는데 안 오네, 아무도 이쪽으로?
음.
예. 이거 키라파 쏘는 거예요?
어. 여기, 여기에 비알디엠 삼 번 핑에.
확인.
네, 확인. 집 없나 보네, 안 쏘네.
사 번 핑쯤 보급.
그거 털은 거야, 제가.
이쪽, 이쪽 뒤.
비알디엠이.
이번 핑, 이쪽 뒤.
확인.
아, 버기가. 잠깐만, 진짜.
어?
이 집, 이 집 있는 것 같은데?
아씨, 여기 도로가에 한평집도 없어졌네?
음.
아, 저 앞에 있구나.
있다, 있다, 있다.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어.
한번 붙어줄게. 그 위에 능선에도 있어.
돌자마자 구석에 있어요, 방이 아니라.
확인.
장집, 장집도 있다, 장집. 나 장집에도 있다. 봐주세요, 나오는 거. 리디님, 깔 거예요.
아,
나와서 밥, 밥, 개피!
엄마야.
장집은, 장, 장집 안에. 발소리.
이 집 문 닫혔어.
뽕.
아까 버기 타고 간 애들 일로 왔구만.
음. 나 쪼고 있다. 끝.
나이스.
아씨, 뭐야?
삼조끼 좀 까인 거 쓰세요.
집 먹으러 가자.
어, 또 와, 또 온다. 뭐, 오는 비알디.
음, 숨이 올까. 나 독, 아니, 치료 중.
아, 나 비알디엠이면 총 바꿔야 되는데, 이거. 그냥, 그냥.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음, 일평집 뒤도, 일평집 뒤 사람.
어, 확인.
얘 싸우는 건가?
터질 듯. 내렸어.
확인.
음.
내렸어, 내렸어. 바위 뒤쪽.
안 되겠다. 아, 그냥 배를, 배를 써야겠다.
오른쪽에 하나 두 대 맞춰놨어.
와, 길리 왜 안 죽어? 겁나 많이 맞췄는데 안 죽어. 스르륵 갖다 버렸어. 아, 뭐야. 누가 킬 뺏어가. 뒤에 집 나무.
그로자 바사.
잠깐만, 뒤에, 뒤에서 쏘고 있던데?
이거 시체인가?
요 바위 뒤.
확인.
다른, 다른 팀 있는데?
음, 거기 싸우고 있어.
바위 뒤에 있어.
안 보여요, 아직?
확인, 확인. 저 탄 수급 좀요.
하나 바삭.
바위 뒤?
여기 이 번 핑에 사람.
아니, 그 바위가 아니고 나무 뒤였어요.
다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그치?
어, 아, 연,
아, 걔 왜 안 죽어? 쟤 몇 번째야?
들켰네. 이쪽 태도 둘.
기, 길리가 너무 안 죽는데?
연, 연막, 연막 좀 주워야겠는데.
길리 하나 더.
그걸 죽으면 안 돼요, 그 집에서.
와, 씨, 무너졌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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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길리.
다리 두 대. 길리 아직 못 건넜어요, 다리 뒤. 힐 좀.
온다, 온다, 온다. 길리 온다.
아빠이로, 아빠이로. 확인, 확인.
그 몇 마리예요, 그쪽?
이쪽에 나무 죽였어? 나무 죽였으면 저기 길리 하나 가.
온다, 온다, 온다. 한 대, 한 대, 길리 한 대.
기절, 기절.
비알디엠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기절. 걔 살릴 듯.
어, 있어, 있어, 있어.
이번 핑에 둘이에요. 강남 쏘세요. 돌 뒤 딱 붙어 있을 거예요.
걔 뛴다.
확인.
바삭.
그 이번 핑에 둘.
사 번 핑이 하나.
아, 연막 없는데, 나?
연막 있어요. 연막 어디다 뿌려드려요?
내가,
연막 제 거예요, 이거. 이번 핑에 둘이에요.
오른쪽으로 뛴다.
확인 안 돼. 확인. 돌 뒤.
몇 대로 맞춘
뛴다, 뛴다.
쪘어, 쪘어, 쪘어.
거야?
걔를 다른 애가 쏘는데?
기절, 나머지 기절. 돌 뒤, 돌 뒤.
아, 돌리구나.
여기 돌 뒤 있어, 여기 돌 뒤. 하나. 그리고 수류기 하나. 그럼 숫자가 맞아요.
수륙이? 수륙이 쪽 확인 못했는데.
하, 하나가 비어, 지금. 하나.
아, 수륙이 뛴다, 수륙이 뛴다.
아, 저기다, 여기.
수륙이 뛴다, 수륙이.
여기, 여기 이 번. 이 번 돌 뒤.
뒤, 뒷각, 뒷각. 니은 뒤에. 바위돌, 여기. 여기 하나.
아,
확인.
거의 라스트. 또 라스트예요. 뭐야.
이쪽?
나이스.
끝났는데?
어, 내 폭.
나이스.
시시하게.
으.